네, 짧게 저 월요일이라서 짧게 조금 시황 한번 찍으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카톡방에만 올라갈 거고요. 텔레그램이랑 카톡방에만 올라갈 거고, 이게 왜 올라갔는지 여러분. 사실 이게 전 여기서 굉장히 놀랬습니다. 이게 보통 이런 식으로 털고 가는 게 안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 털었어요. 털고 올렸거든요. 털고 올렸는데 이게 굉장히 난이도 높았다. 다만 뭐냐면 여기서 이제 뭘 보고 들어갔어야 됐냐, 나라면 저라면 뭘 보고 들어갔을 것 같냐라고 하면, 잘 보십시오 여러분. 자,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때 보시면 여기서 거래량이 1차로 터졌죠. 폭락이 나왔어요. 폭락이 나온 다음에 1, 2, 3, 4, 5, 6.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일봉이 7이죠? 7인데 어디서 마감해요? 이 위에서 마감하죠? 그쵸? 이 위에서 마감합니다. 자, 7일 위에서 마감해요. 여기가 살 때였습니다. 님들아, 일봉 마감하고 뭘 샀어야 됐냐? 알트를 샀어야 됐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 거 하니? 자, 여기서 올렸습니다. 자, 이걸 다 말아 올렸어요. 이걸 다 말아 올렸는데 어떻게 되냐? 다시 회귀해서 여기서 W 찍어버리죠? W 찍어버린단 말이야. W 찍어버렸어요. 그리고 추세 버티고 있고, 지금쯤, 그러니까 이런 곳에서 사거나 이런 곳에서 샀을 때, 자, 7일 값을 믿고 사는 거거든요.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요. 알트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이거 석구님 같은 경우도, 자, 이번에 여기까지 왔었는데 회귀하겠죠. 요 정도까지 회귀 가능합니다. 이거 안 깨졌기 때문에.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죽이면서 가든, 예, 이런 식으로 회귀할 거고, 세이도 거의 다 회귀가 됐죠. 이 두 개를 많이 봤던 이유는 지금 일단 우리 방에 풀매수님이랑 석구님이 물려있기 때문에 주로 보고 있고요. 제가 세이도 900원까지 올라왔어요. 900원까지 올라왔고, 각 선회가 어느 정도 돼서 좀 뽑아 올려줬으면 하는데 도망쳐야 되거든요. 오면 도망쳐야 되거든. 다시 도망치고 뭐 요런 느낌 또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옆으로 좀 기어주는, 여기처럼 기어주는. 그래서 또 언제 들어간다? 여기서 또 이제 뭐 거래량 나오고 나서 자, 2주차 때 뭐가 나오겠죠 또. 이날 뭐가 나올 거예요. 14일날, 15일날 나올 겁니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간값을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데서 애초에 제가 이날이 이제 강의 날이었어요. 님들아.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때 실제로 이제 조저스님이랑 뭐 소꾸님이랑 뭐 매니저님이랑 이렇게 봤죠. 제가 여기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나는 이게 잘리면 들어갈 거다. 이게 잘리면 들어갈 거다. 근데 어떻게 됐죠? 강의 추세 영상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여길 갔다 이렇게 내려갔다 여기 복귀를 합니다. 그러면서 난 여기서 들어갈 것 같다. 여기서 들어가서 이거 쬐끔 먹고 나올 것 같다. 실제로 매매를 전 이렇게 합니다. 먹고 나올 것 같다. 근데 이거 죽이는 건 사실 생각 못했어요, 전. 이렇게 파고들지 않거든, 잘. 왜냐면 보통 이게 트랩으로 안쪽으로 다시 들어온다라는 건 쉽게 못 올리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레알 근본 없이 갔습니다. 근본 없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봤죠. 어떻게 찾아봤냐라고 하면 윗각에 그냥 다 있더라고. 이각, 이각. 이 각을 맞고 나간 거더라고. 1시간 봉. 여기를 맞고 나갔어요. 각을 맞고 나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또 보이죠? 절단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또 내려오더라도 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요. 또 내려오더라도. 그리고 현재 지금 추세는 종가 기준으로 추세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입니다. 그래서 사람 내려온다고 하면은 이렇게 그냥 올라갈 가능성, 아니면 여기를 채우는 하락에 한번 급격하게 한번 오고 이 헤드를 한번 채우고 급격하게 말아 올리는 거, 이렇게.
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꼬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도 꼬리로 이렇게 말아 올릴 가능성이 있다. 꼬리로 이렇게. 그래서 최종 목적지를 어디를 보냐, 그럼 여기를 봐야 되는 겁니다. 높게 보면. 근데 중간중간에 한 번에 갈 수는 없으니까 힘이 실려가면서 갈 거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일단 60, 이 자리겠죠. 이 자리. 이 자리랑 요런 자리들 지지 저항으로 봤을 때, 이런 데서 숏을 한번 시도를 해볼 것 같은데 최소 69K 아닐까. <clears throat> 최소 69K가 아닐까 생각을 좀 해봐요. 요런 느낌일 수도 있고, 이 각을 채우러 요런 느낌으로 68.9, 여기에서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요렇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실려서 이제 나왔다고 한들 물리셨던 분들은 탈출을 해야 돼요. 이쯤 오면 회복될 거거든요. 다시 잡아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서 돈 버는 건, 그거는 만약에 먹는다고 해도 죄송하지만 뭐라고 해야 될까, 심리적으로 전혀 좋을 게 없어요. 먹으면. 물려서 탈출해서 먹었어요. 아까 또 돈 버는 거 맞죠? 근데 이제 추후에 트레이딩 할 때 자꾸 버티게 될 겁니다. 살려줬으니까. 근데 애초에 실수를 처음에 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좋아질 수가 없죠. 결국 영어로 수렴하는 매매를 계속 하게 될 거예요. 먹여준다 한들. 그래서 그거를 제일 경계를 많이 하셔야 돼요. 백날 얘기를 해봐야 돈 벌면 좋은 거고 다 그렇겠지만, 돈은 나중에 시장 보는 눈이 있고 시장을 겪어보고 하면 벌립니다. 여기만한 돈 벌 곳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비트를 보면 이런 거는 제가 아는 거거든요. 지금 잘리고 이제 이렇게 가는 거. 그 다음에 살짝 밑을 깨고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가능하고, 가능합니다. 다. 여기서 죽여버린 거는 좀 애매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제가 나는 여기서 들어갈 테니 여기서 1, 2% 구간 먹고 나오는 게 상책이다. 왜 그러냐면 올라갈 놈이면 바로 쏜다. 여기서 얘기했었어요. 추세 그 강의 끄고 이제 기억나실 겁니다. 조저스님이나 뭐 이렇게 보면. 근데 이렇게 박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죠.
근데 못 올라가면 이런 걸 맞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이게 다시 올려치기를 했는데 여기 추세 깨지는 곳이라서 잘못하면은 이제 손익비가 좋은 자리일 순 있지만 잠깐 시도해야 되는 거고, 오히려 일봉 마감되고 나서 올라가는 게 맞았고, 왜 그러냐면 이것도 보면 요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중앙 축값이 이거거든요. 지금 중앙 축값이. 그러면 이런 데서 또 이제 맞을 수 있는 거지. 이런 데서 여기 하락의 시작값에서 이런 데 빗각에서 이렇게 맞고 또 이렇게 기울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올라가고. 그래서 이런 느낌의 상승이 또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되게 지저분하게 올라가고 있고, 심리가 안 실려 있기 때문에 방향이 어느 정도 나오고 모양이 여기서 또 한번 어떤 식으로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다만 자, 요것도 아직 이런 상태예요. 그죠? 근데 오히려 이거를 이제 뚫고 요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여기도 지금 저항이 있죠, 이렇게. 그래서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고 빠지는 결국 이제 채널링으로 이런 식으로 힘을 잃어가는 느낌으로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러면서 빠지거든요. 시간이 좀 필요한데 여기 이쯤 만약 와서 알트가 살아난다 라면 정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아무튼 찍어봅니다. 그리고 모빅 저런 거는 돈이 돼요. 저런 게 또 스캠이라. 광기가 몰려 있잖아요. 받을 수 있으면 저런 걸 받으러 다니겠는데 솔직히 그 시간에 그냥 내 사업하고, 내 일하고, 내 매매하고 그게 더 나은 판단이고, 저 시간에 공부나 한 잔 더 하는 게 좋습니다. 저거 이제 첫 회차부터 상품권 받고 막 이랬던 사람들은 한 5억, 한 3억에서 한 5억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모빅 같은 경우도. 근데 팔면 저렇게 쫓아내고 이렇게 한다는데, 정신 나간 거죠. 정신 나간 겁니다. 종교이기 때문에 거의. 좋게 생각은 안 하죠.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건 전혀 좋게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주식판으로 치면 존리 같은 사람들, 코카콜라 지 14만 프로 먹었다는 이런 새끼들, 진짜 제일 사기꾼 같은 새끼들이야.
그 새끼들이 왜 그런 사기를 치냐면 지들은 매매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 응? 해본 적이 없거든. 매매라는 걸. 지수 추종 해본 적도 없거든. 그러면 걔네가 제일 돈을 많이 벌어요? 아니죠. 워렌도요. 워렌 버핏, 우리가 흔히 아는 워렌 할아버지도 제일 사라고 하는 게 뭡니까? 종목 사라고 해요? 아니죠. 지수 사라고 합니다. 지수. S&P 사겠다 그러잖아. 딱 한 개의 종목만 사야 돼. 그럼 지수 추종하는 S&P 500 그거 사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적립식으로. 그쵸? 근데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금융을 가르친다고 하는 소위 말하는 이제 주식 전문가들이나 이런 애들 보면 트레이딩이라는 걸 제대로 해본 사람도 없고요. 그리고 해봤다고 해도 걔네들은 안 됩니다. 예, 걔네들은 안 돼요. 왜냐? 이 트레이딩이라는 건 내 내면의 악마를 마주치게 해요. 어떤 악마? 내 탐욕, 공포, 그리고 욕심 막 이런 거. 악마를 조우하게 된다니까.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도 닦는다고 하죠. 공부 아무리 해봐야 심법보다 좋은 게 없어요. 심리가 다니까. 근데 그거를 못 견디는 겁니다. 근데 누군가는 그거를 처음부터 잘할 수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중간에 지들은 포기하고 나가가지고 우상향만 외치고 있는 거야. 그래요. 물론 주식시장 맞습니다. 예, 롱이 더 긴 거 맞아요. 상승장에서 항상 깁니다. 근데 하락장이 오거나 조정장이 올 때는 진짜 무자비하게 빼요. 무자비하게. 여러분들 공 굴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더 빨리 내려가거든요. 이거보다. 이건 그냥 쑥 내려갈 것 같죠. 이게 더 빠를 것 같죠. 이게 더 빠르게 공이 내려가거든요. 이게 힘이 실리면서 그런 거거든요. 힘이 실리면서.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해보지도 않은 애들이 트레이딩을 경멸합니다. 그러면 풀업하고 있는 애들이나 잘 먹고 잘 사는 애들은 뭐냐고. 그럼 니들이 그렇게 가치 투자를 했을 때, 니들이 가치를 상정한 그 투자를 했을 때, 거기에 가치를 네가 매기는 거지 누가 매기는 거냐고. 가치라는 건요 되게 애매모호한 거예요. 가격을 매긴다는 건. 그래서 저는 가치 투자, 그건 가치 투자가 아닙니다. 지수 추종, 최소한 워렌 할아버지가 이제 뭐 안 하는 것 같지만 가치 투자에서 지수 추종을 해요.
지수가 나쁘면 더 주워버린단 말이야. 지수가 나쁘면. 지수가 좋아도 주워. 근데 다르게 주워요. 테마별 섹션별로 다르게 준다고. 워렌 버핏이 데리고 있는 트레이더만 100명이 넘어가요. 100명이. 근데 그 트레이더들 뭐 개무시하죠. 예, 적립식 투자하는 애들 개무시하죠. 지들이 해본 적이 없거든. 지들 도망갔거든. 하다가 매매하다가 개 털려서 도망갔거든. 그러면서 뭐 지금 이거 뭐 하면은 뭐 돈을 지들이 실패했거든. 예. 지들 공부 끝까지 해본 적도 없거든. 뭐 이렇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지정학적 리스크? 그걸 모릅니까? 그거 모르는 게 말이 돼? 인문학적 리스크? 그게 공부야? 그게 통찰력을 기르는 공부야? 그거 아니라는 거죠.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보다 테슬라를 더 밀었어야지. 오태미는. 엔비디아 더 밀었어야 되지. 아닙니까? 근데 비트코인만 밀잖아. 아니거든요. 상품일 뿐입니다. 비트코인도. 다만 여기에 광기가 오고 있고 사람들 다 3억 간다 10억 간다 이러고 있었을 때 저는 조정 얘기했던 게 왜 새로운 갈 수 있다니까요. 근데 한 번에 못 가. 이거 세력 이 놀이터기 때문에요. 한 번에 못 가요. 여러분이 그냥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2만 불, 15,000불에서 여기까지 올리는 돈이랑 여기 6만 불대, 7만 불대에서 매집해가지고 들어 올리는 돈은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다르다고. <clears throat> 그렇다고 돈이 많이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시장을 기본적으로 봤을 때, 자, 코로나 때 16경 풀렸거든요. 표면적으로만 찍힌 게. 이게요, 지난 미국 200년간 찍힌 금액의 40%예요. 200년 동안 찍었던 금액의 40%에 해당한다고. 근데 그걸 1년 만에 찍어요. 그래서 올라간 겁니다. 비트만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보면 뭔 얘기가 나오냐면, 그때만큼 돈을 푸냐? 그때만큼은 아니에요. 그냥 대선이 있고요. 돈 풀고 있고, 금리 인상을 하면서 얘네가 뭔 지랄을 지금 하고 있냐. 동결시켜놓고 뭐 하고 있습니까? 돈 풀잖아요.
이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금리 인상은 긴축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뭘 풉니까? 돈을 푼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지네 내수 시장만 좋아지는 거야, 미국은. 근데 이게 안 터질 것 같습니까? 언젠가 한번 터진다고 또. 근데 여기서 뭐 3억 간다, 10억 간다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된다고. 갈 수도 있지. 근데 간다고 해서 다 먹냐? 그것도 아니라니까요. 남들 다 죽을 때 먹는 게 트레이딩이라니까. 남들 다 죽고 나서 나만 살아있을 때 큰 돈을 먹어요. 그때 큰 돈을 먹는다고. 왜? 하는 대로 그냥 족족 벌리니까. 그래서 너무 일희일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상황 뭐 오태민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이런 걸 제가 못 참아요. 제가 왜 못 참냐면 이런 거 보면 이게 너무 짜치잖아. 너무 짜치잖아. 예. 이게 돈이 되면 이제 뭐 또 개같이 달려들겠지, 대중들은. 근데 아니라고요. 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게 뭐 비트를 뭐 안 되죠. 쉽지 않은 겁니다, 저런 게. 그래서 저런 거는 그냥 딱 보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냥 아, 저런 게 있구나 하고. 근데 우리가 눈 돌려야 될 때는 남들이 눈을 안 돌리는 곳에 돌려야 됩니다. 남들이 눈에 안 돌리는 곳들. 지금 뭐 다시 뭐 밈코인 뭐 있습니까? 뭐 이거 봐봐. 이게 제일 많이 올라가잖아, 이런 게. 이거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걸 사야 돼. 보십시오. 내려온 거 보세요. 이렇게 내려왔어요. 근데 보세요. 하나, 둘, 자, 얘가 거래량 제일 크네. 1, 2, 3, 4, 5, 6, 7. 이날 샀어야 됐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여기서 페일했잖아요. 2주 걸리는 거야. 2주 또 페일할 수 있어. 근데 우리 무슨 무기가 있어? 손절이 있잖아. 과학이라니까요, 이거. 이렇게 알려주는데도 돈을 만약에 못 번다 이러면은 접어야 돼. <laughs> 왜? 이거는 그냥 진짜로 기본 중에 기본인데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이 시간값 알려주는 것도 나중에 또 나올 거예요. 이게 하락장 때는 또 안 통해요, 여러분. 상승장이니까 통하는 거지. 이게 뻔하거든. 하락장 때는 다르게 움직입니다. 그때가 더 많이 올라가. 이런 반등은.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유가. 아무튼 뭐 그렇다는 거죠. 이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죠?
땅, 땅, 땅 했어. 올렸어. 그죠? 눌렸을 때 들어가는 거야. 눌렸을 때. 여기 중심축 보십시오. 페페가 얘기하고 있는 건 이런 거였어. 밈코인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일 거고. 이거 보십시오. 제일 많이 올라갔던 놈이 제일 하락 많이 했지만 제일 상승이 커요. 반등이 크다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1, 2, 3, 4, 5, 6, 7. 여기서 샀어야 돼. 여기서. 여기서. 언제 샀어야 돼? 자, 이각 돌파했네. 이각 돌파했네. 여기부터 사보는 겁니다. 응? 이런 식으로 돈 벌었어요. 저는 21년도에. 20년도랑. 그래서 매매 돈 벌어서 오겠습니다. 저. 네, 떡, 그리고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지금 저희 시제품 나와가지고 떡 실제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또 화요일에 또 만드는데, 일단 속구님은 그 전부터 제가 한번 보내드리기로 했었고, 뭐 선물까지는 못하는 거고, 지금 제가 먹어봐 달라고 했어요. 맛은 괜찮거든요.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취합해가지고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찍을게요. 사설이 길었네. 예, 여기까지 찍을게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